샬롬. 창세기 48장 8절로 22절 말씀으로 5월 24일 좋은 아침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이 요셉의 아들들을 보고 이르되 이들은 누구냐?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이스라엘의 눈이 나이로 말미암아 어두워서 보지 못하더라. 요셉이 두 아들을 이끌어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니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입맞추고 그들을 안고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네 얼굴을 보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더니 하나님이 내게 네 자손까지도 보게 하셨도다. 요셉이 아버지 무릎 사이에서 두 아들을 물러나게 하고 땅에 엎드려 절하고 오른손으로는 에브라임을 이스라엘의 왼손을 향하게 하고 왼손으로는 므낫세를 이스라엘의 오른손을 향하게 하여 이끌어 그에게 가까이 나아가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하게 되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그날에 그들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너로 말미암아 축복하기를 하나님이 네게 에브라임 같고 므낫세 같게 하시리라 하며 에브라임을 므낫세보다 앞세웠더라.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또 이르되 나는 죽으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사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 조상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려니와 내가 네게 네 형제보다 세겜 땅을 더 주었나니 이는 내가 내 칼과 활로 아모리 족속의 손에서 빼앗은 것이니라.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은 간단한 내용입니다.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요셉을 불러놓고 애굽에서 낳은 자녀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요셉은 장자인 므낫세가 아버지 야곱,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서 축복을 받되 오른손으로 안수받고 축복받기를 원했고, 에브라임은 차자이기 때문에 왼손으로 안수하여 축복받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앉혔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자신의 손자들을 축복함에 있어서 장자인 므낫세에게는 왼손을, 그리고 차자인 에브라임에게는 오른손으로 엇갈려서 이렇게 축복을 합니다. 요셉이 여기에 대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므낫세 또한 에브라임처럼 복을 받지만 실상으로는 에브라임이 더 큰 복 가운데 있다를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이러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찌되었던 므낫세는 적은 양을 받고 그리고 에브라임은 므낫세보다 더 많은 것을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성경의 내용은 여기에 초점이 있지 않습니다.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조금 더 많이 받긴 하지만 므낫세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의 풍성한 복 가운데 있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재밌는 모습이 등장하는데, 이스라엘, 그러니까 야곱은 요셉 가문을 먼저 축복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가 있는 겁니다. 그것은 바로 요셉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쓰임 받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는 부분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많은 가족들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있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지만 요셉처럼 하나님 앞에 복을 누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축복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길 원합니다. 그것은 요셉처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형통한 삶을 살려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주어지는 겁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을 신뢰하는 복이 오늘 하루 우리 가족들 모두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좋은 아침입니다.